거기 갔더니 <laughs> 뭐 행궁동 갔다가 밤에는 지동시장 가서 순대 철판볶음 먹어봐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그런 식으로 다른 지역 사람들이 경험해 볼 수 있는 루트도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요.
저희가 또 이제 수원이 지동에서 한번 그런 살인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런 게 아직까지 좀 남아있는 것 같아서 묶어서 약간 지역 인식 개선 같은 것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그 지역만의 아이덴티티를 부여해주는 것도
네.
뭔가
공통된 기대 효과를 보고 각자의 시선으로.
저희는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각자의 시선에서 바라볼 수 있는 시장에 대한 의견을 제안하자는 의견을 만들었습니다. 각자가 다름을 인정하고 각자의 시선을 만들어 보자라고 하다 보니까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.
그 행사에 직접 가서 그 행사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
그 상태에서 이제 이걸 어떻게 홍보를 해야 할지를 저희가 제안을 하는 형식으로 하면 어떨까 하는데.
제가 동아리 홍보할 때는 책자하고 QR코드를 따가지고 그걸 찍으면 뭐 영상이 나오거나 그런 식으로 그거 그냥 간단하게 하더라고요.
네. 대학생을 타겟으로 하는 저희가 홍보 기획팀이 돼서 홍보 방법을 한번 강구해보는 걸로. 아쉽게도 저희 조 4명이 다 수원에서 그래도 나름 한 3년에서 4년 이상씩 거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행사를 잘 모르고 안다고 하더라도 잘 안 간 그런 조원들만 모였더라고요. 이번 기회에 좀 홍보를 하면서 나도 같이 알게 되면은 이제 좀 수원 시민으로서 수원 문화를 좀 더 잘 알게 되지 않을까 오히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
문화가 소비해서 영화관이나 뭐 음식 같은 게 돈을 내는 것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향유할 수 있는 것들도 있잖아요. 저희가 문화도시 수원이라고 하긴 했지만 솔직히 문화시설이 몇 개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그런 걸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알아가는 거를 저희가 과정을 영상으로 찍는다거나.
만약에 제목을 짓는다면 큰 타이틀은 어떤 식으로 해야 하나요?
수원에서 무전여행.
아, 좋다, 좋다. 수원에서 하루 무전여행.
그러니까 대중교통까지는 괜찮은데 뚜벅이까지는 괜찮은데 택시 타면 이제
버스를 탈 수 있나? 아, 오케이. <laughs> 맞아, 맞아. 몰라요.
그 행궁문 쪽
아,
창룡문.
아, 창룡문 쪽.
인터넷에서 본 것 같아요. 카페랑 피크닉 많이 하더라고요.
대학생의 시점으로 수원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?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되게 쾌활하고 하고 싶고 알려드리고 싶은 거에 대해 막 생각하게 되고 약간 이런 이미지를 줬으면 좋겠어요. 아, 수원에 이런 곳이 있다고? <laughs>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기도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하고 싶은?
이걸로 합시다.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수원시 도서관들은 각자 테마를 갖고 있대요. 도서관이 따로 이렇게 지역마다 테마가 있대서 그것도 해봐도 될 것 같고.
이 도서관이 이 테마로 삼은 이유는 무엇인지, 뭐 그러니까 도서관은 진짜 공공기관이니까 그런 미션이나 비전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얘네가 목표로 하는 그런.
엄마들이 아이와 함께 갈 수 있는 것과 대학생들이 과제나 그런 거 공부를 하러 갈 수 있는 도서관이 나뉠 것 같거든요.
저도 어렸을 때 초등학교나 그때는 지혜샘은 아빠랑 맨날 가서 막 영화도 맨날 본 것 같은데 중고등학교 되니까 지혜샘은 안 가고 맨날 평생교육관 가서 친구들이랑 도서관에서 열람실 갔다가 이제 대학생 다니까 또 안 가다가 이제 가까운 매월 도서관에서 과제하려고 가는.
사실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도시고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좀 취미생활 겸 하지 않을까? 열심히 노력할 것 같아요.